이런 거 맞지? 안녕하세요. 어, 너무 맛있겠다.
뽑는 거 보여줄게. 따라라 따라라.
오, 오.
이거잖아. 어? 내가 좀 한다고.
씨엔엔에서 선정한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섬. 여기 목섬 오른쪽에 어촌 체험마을에서 온 어. 하늘이 왜 이렇게 예쁘지? 여기 돌아볼 수 있나? 한 바퀴? 그게?
열한 시부터 연다 그러던데?
아, 그러면 아직은 아니겠다.
밥 먹자.
밥 먹고 생각해보자. 와, 안녕하세요. 아, 바지락 진짜.
이게 바지락 칼국수. 오늘, 오늘 우리가 여기 대신 손님이랍니다. 돈가스. 선재리 커피집. 헉, 너무 예쁘다. 안녕하세요. 우와. 안녕. 어. 여기야. 어, 잠깐만, 여기가 아닌가? 저 왼쪽인가? <laughs> 이게 누텔라 초코찐빵, 이게 옥수수 찐빵.
어, 옥수수 찐빵.
이런 굴들은 다 살아있는 굴 아니야? 여기 소라 무덤이 있습니다. 이거 봐.
그래, 이렇게. 가리비.
얘는 전복. 그리고 이건 키조개?
가리비부터 먹을까 그냥? 이거 터지니까?
그래, 그래. 너무 신기하다. 엄청 많아. 소라씨. 가자. 오. 어. 오. 빵 먹자. 헉, 예쁘네, 여기. 바깥에 앉자, 우리.
세 개 중 하나야.
어떤 거?
고추를 새우를 생긴 건 얘가 제일 예쁜데 얘가 먹고 싶긴 해.
어. 두 개 다 시켜. 남으면 이따 가면서 먹으면 되지. 예쁘네. 저기 끝에? 저 별론가? 이게 <laughs> 야자수인데 진짜 야자가. 진짜? 가지고 오자. 어, 너무 예쁘다.